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열정을 깨우는 시간, 오늘은 우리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격언, 학무지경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배우는 데는 끝이 없다라는 뜻을 가진 이 짧은 문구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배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마치 드넓은 바다와 같이 지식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며 끊임없이 탐구하고 배우는 자만이 그 깊이를 더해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학무지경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우리에게 도전 정신을 심어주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줍니다. 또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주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우리가 학무지경의 가치를 깨닫고 실천한다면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마침내 꿈을 이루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학무지경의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여러분의 무한한 가능성을 펼쳐나가세요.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